AKRadio 시작합니다. 이동혁 부장님 나와 계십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제 갑자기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는데 건강 괜찮으신가요?
안녕하세요. 네, 감기 조심하세요.
네, 저도 감기 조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부장님도 감기 조심하세요. 네, 오늘의 주제는 간단히 말씀드리면 숙취해소제 관련 이야기입니다.
네,
이제 내년부터 기존의 숙취해소제에 숙취해소라는 표시를 하거나 광고를 하려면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과학적 근거를 통해 입증받아야 한다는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숙취해소제는 뭔가 모두 과학적 근거가 있는 줄 알았어요, 저는.
아, 그러셨어요?
네, 그래서 약간 이 기사를 보고 굉장히 많이 놀랐던 일입니다.
음, 숙취해소제가 약이 아니니까 사실 의- 약학적, 뭐 의학적 이런 근거 없는 사실 음료수고요.
네. 네.
우리나라 이 숙취해소제 시장이 계속 커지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사실 약 같으면은 이 무한정 커질 수가 없죠. 더 처방 받아야 되고 이러니까.
네.
근데 이제 그냥 음료수라서 이제 사람들이 찾는 만큼 마음대로 사서 먹을 수 있으니까 커지고 있고, 작년 시장 규모가 삼천오백억 원 정도라고 식품업계 또 제약업계에서 추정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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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시장이 이렇게 커지다 보니까 <clears throat> 어떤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제품이 남발된다고 할 정도로 많이 나오죠.
음. 음.
그 우리 편의점이나 이런 데 가서 봐도 숙취해소제가 너무 많아서 비슷한 또 이름 가진 게 고르기가 어렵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식약처에서 사실 벌써 사 년 전이죠. 이천이십 년도에 숙취해소라는 그 표현이 마치 우리 사서 먹는 소비자들, 술 드시는 분들한테 의약품이거나 건강기능식품으로 오인될 여지가 있어 보여서 그 근거를 입증해야 된다는 법규를 만들었어요.
네. 음, 네. 네.
표시 광고에 관한.
네.
이 이제 다만 이 올해 말까지 이 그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유예 기간을 두었고, 그 유예 기간이 이제 이 내년부터는 없어지는 거죠.
음. 어, 이게 뭔가 사실 이제 십일월도 거의 끝나가고 술자리가 많은 연말이다 보니까 이렇게 숙취해소제에 더 관심이 많이 가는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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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제가 이제 숙취해소제를 떠올려 봤어요.
네, 네, 많아요.
방금 말씀해 주셨지만 편의점 가면 진짜 종류가 많은데 한번 떠올려 보니까 컨디션, 뭐 상쾌한, 여명 팔공팔, 모닝케어, 레디큐, 진짜 종류가 너무 많더라고요.
네, 네, 음, 네, 등등등. 맞습니다. 네.
네.
그 중에서 이 컨디션, 원래는 씨제이 제일제당 그 제품이었는데, 이 씨제이 제일제당이 이 컨디션 상품 저를 에이치케이 이노엔으로 이제 넘겼죠.
어,
컨디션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어서 일 등이고요.
오. 네네.
어, 뭐 지금 말씀하신 유명 제품들, 또 잘 들어보지 못한 제품까지 수십 종이 지금 출시되어 있습니다.
약간 방금 말씀해주신 거에 조금 전에 숙취해소제 시장이 정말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은 해주셨는데 또 그러면서 제품이 남발되는, 그래서 남발해서 출시되는 경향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약간 이런 일맥상통하는 내용일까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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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이 의약품이나 건강기능식품은 그 효능이나 기능성 표시가 그 관련법에 따른 이 기준을 엄격하게 맞춰야지 가능하게 표시가, 표시가 가능한데 숙취해소제는 음, 우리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음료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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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타 가공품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음료수기 때문에 숙취해소라는 표시가 사실 어떤 그 객관적인 근거가 없이 이 사용이 된 거죠.
아, 네. 음.
그냥 식품이니까.
음.
그래서 뭐 편의점에서 팔고 구멍가게에도 팔고 슈퍼마켓에서도 팔고 뭐 또 약국에서도 팔고 뭐 이제 그런 거죠.
음. 음. 네. 네.
이 그래서 이렇게 엄격하게 그 이 어떤 기능성이나 효과를 입증해야 되는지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뭐 어떤 식품회사든 어떤 제약회사든 이 과학적이거나 의학적인 근거를 엄격하게 증명하지 않더라도 뭐 숙취해소제 제품을 만들어서 팔 수 있는 거죠.
음. 네. 네. 음.
실제로 그 제품이 숙취를 해소해 주는지 안 해소해 주는지 검증이 필요 없는 거라는 거죠.
<laughs> 아, 네.
지금 상황은. 예.
아, 약간 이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저는 숙취해소제파보다는 약간 이온음료파거든요.
네. 음. 음.
숙취, 그 음주 후에 이온음료를 마시는 파인데, 그럼 저한테는 이온음료가 숙취해소제란 말이에요?
네, 네. 네. 예, 시원, 속이 시원해지겠네요.
네.
네.
근데 그렇다면 지금 판매되고 있는 이제 숙취해소제는 도대체 어떤 과정을 거치길래 숙취해소제라고 불리는 건지도 궁금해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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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이런 어떤 일반 음료수고 기타 가공품이고 또 근거 제시가 필요 없다고 해서 그냥 막무가내로 뭐 맹물에다가 그냥 붙여서 판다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네. 네. 그니까요. 네네네.
이 제조해서 판매하는 업체들은 이제 대부분 그 아세트알데히드 분해 효소의 활동을 촉진시켜주는 그런 이 효과가 있다.
음. 음, 네.
이제 그런 그 이 설명을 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 술 드시는 분들은 뭐 이미 많은 건강 정보를 많이 들어보셨겠지만은 아세트알데히드는 간이 알코올을 분해할 때 생성되는 물질이고, 그리고 이 아세트알데히드가 우리 몸에 이렇게 퍼져서 돌면서 뭐 피로감도 형성하고 두통도 일으키고 뭐 속쓰림도 일으키고 이제 이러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 어떤 간에 좋다고 하는, 간에서 이런 그 기능을 한다고 하는 뭐 우리 그 전통 뭐 성분, 양방 성분, 한방 성분 원료를 사용해서 만드는 제품입니다.
음. 음.
네.
음. 그러면 이제 내년부터는 그런 과학적 근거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이 숙취해소제를 만들 때 제조업체가 그 하나하나씩 뭐 임상실험이라던가 뭐 개별 인증 이런 걸 다 받아서 사전허가까지 받아야 출시가 새롭게 가능한 건지 또 궁금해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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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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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그렇게 뭐 의약품을 새로 개발하듯이 그렇게 뭐 엄격한 저, 이 임상 실험을 거치는 건 아니고요.
진 않아요. 어, 네네.
뭐냐면 이 의약품은 이 관련 효능이 약사법에 규정이 되고 건강기능식품법은 또 이 건강기능식품법의 규정에 따라서 이제 허가를 받는 건데, 이번에 그 식약처 이건 이제 내놓는 그 숙취 해소제의 그 기능을 과학적으로 어떤 근거를 보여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약사법, 건강기능식품법이 아니고 식품 등의 표시 광고에 관한 법률, 즉 이 제품에 표시하고 광고할 때 어떤 기준을 준다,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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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네.
그래서 여전히 기존 제품이나 새로 나오는 것도 여전히 일반 기타 가공품, 그냥 일반 음료수인 거고요.
음. 음. 네.
이 제품의 표시, 광고에 관한 거다.
아. 음. 네.
그래서 이 숙취 해소제 시장을 노리는 제품이라면 지금처럼 제품 출시는 마음대로 뭐 할 수 있지요. 일 수 있지만 이제 내년부터는 이 제품의 겉, 뭐 캔이나 어떤 이 그 용기 겉에다가 숙취 해소제라고 쓰거나 광고를 할 때 숙취 해소제라는 말을 쓰려면, 그렇게 광고를 하려면 이 일정 정도의 효과를 입증해야 된다.
네. 네. 음. 음.
이제 이런 정도입니다.
음. 그러면 이제 그 과학적 근거라는 게 대체 어때야 되길래 숙취 해소에 어떤 효과가 있어야 되길, 되면 입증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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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네. 식약처가 인정하는 범위에 어떤 인체 적용 시험, 그리고 또 인체 적용 시험 결과에 대한 어떤 뭐 문헌 고-, 고찰, 근데 아, 이 시험에 대해서 이런 이런 기존의 근거 논문이 있습니다.
네. 인체 적용시험. 음.
이제 뭐 이런 그 이 조건을 갖춰야 되는 겁니다.
음. 네.
이 다만 이제 역시 임상 실험하고 인체 적용 시험하고는 벌써 용어가 좀 다르죠.
네.
뭐 이 이제 어느 정도냐 하면은 인체 적용 시험이라 하면 다만 그래도 이 기능성 입증 과정이 허술한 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 숙취해소제를 먹었을 때 실제로 혈중 알코올 농도가 좀 변화가 어느 정도 있더라.
음.
또 혈중 아세, 아세트알데히드 농도의 변화가 있더라.
네.
이제 이런 거를 측정해서 이 증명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 복용자가 이걸 먹었더니 숙취가 얼마나 좋아진다고 근데 뭐 느껴지더라.
음. 네.
이제 그 이 몇 점 만점에 몇 점 하듯이 이제 이렇게 그 자기 평가를 하는 평가 결과를 내야 되고, 이제 그 이런 인체 적용 시험을 통과해야 포장의 숙취 해소제라고 이제 표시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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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뭔가 새롭게 출시하는 게 엄격하지만은 않은 것 같은데 사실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쉽지도 않아요. 그렇죠. 예.
네.
이게 이 쉬워 보인 이 의약품하고 비교하면은 뭐 쉬운 것 같고, 그런데 또 막상 하는 거는 그냥 이 막연하게 주관적인 것만은 아니고 이 어떤 뭐 혈액을 채취해서 혈액 농도도 봐야 되니까 또 이, 이 쉬운 것도 아니고, 근데 업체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좀 어려운, 어렵게 느껴지는 거죠.
쉬운 것 같고. 네. 네. 그죠. 네.
그래서 벌써 이 적용이 내년 일월 일일이니까 이제 이 근 두 달도 안 남았잖아요.
얼마 안 남았어요. 네.
그래서 이미 히트 상품을 보유한 대기업이나 대형 제약회사들은 인체 적용 시험을 뭐 이제 그 하고 있다고들 그래요.
음.
그런데 이 중소업체들, 작은 업체들이나 또는 시장 점유율이 작은 제품들은 아유, 이거를 비용을 들이고 이렇게 해서 하는 것은 비용 대비 수익 효과가 없겠다 싶으면은 아예 시장에서 뭐 철수를 뭐 할 가능성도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 또 기존 제품도 이런 시험을 거치게 되면은 이게 비용이니까 가격이 인상될 뭐 여지도 좀 있어 보이고 지금 업계에서는 이런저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아, 네. 네. 아. 음, 약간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그런 <laughs> 우려가 있을 것, 그런 일이 발생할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럼 결국 진짜 작은 회사들, 이제 제품들은 없어지거나 도태되는 그런 부작용도 발생할 수 있겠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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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만 이 숙취 해소제라는 이름을 안 쓰고 이제 뭐 이를테면 뭐 술 깬 다음 날 뭐 예컨대 이런 식으로 이 은유 이렇게 좀 비유적인 표현을 써서 아마 그 낼 것 같고요.
다른, <laughs> 네, 네. 다르게 판매를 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그 숙취를 어떤 이 해소를 저 이 연상시키는 적당한 다른 광고 카피를 이제 만들겠죠.
음, 그러겠네요.
이 또 어차피 소비자들도 이건 약이 아니다라는 걸 이제 알고 먹는 거니까 사실 인체 적용 시험을 거치지 않는다고 해도 완전해서 시장, 완전히 시장에서 뭐 도태될 거냐, 뭐 꼭 그럴 것 같진 않아요.
네, 네. 음, 음, 음,
뭐 우리가 이 사실 우리 윤은혜 앵커님도 이온 음료를 드신다고 했지만 이온 음료가 우리가 파, 저 시중에서 판매하는 이온, 이온 음료가 숙취 해소에 좋아요라고 하지 않지만 내가 먹으니까 속도 편해지고 술도 깨는 느낌이 나고 그러니까 먹게 되잖아요.
그죠. 좋은 것 같더라. 네, 네.
이제 이 상당히 주관적인 느낌을 갖는 제품 시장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 어떻게 그 이 마켓이 좀 변화가 있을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인체 적용 시험을 해서 뭔가 새롭게 출시되거나 재판매를 한다고 하면 뭔가 저도 벌써 신뢰도가 좀 올라가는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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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매- 시장 비즈니스도 더 커질 것 같고 판매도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런데 또 우리 소비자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또 이 그렇게 쉬- 단순한 일만은 아니라고 합니다.
하지만은 <laughs> 어,
이 숙취 해소제를 만들어서 또 숙취 해소제 시험을 거쳐서 이제 어떻게 광고하고 판매할까는 해당 수- 그 제조업체의 숙취 해소제 마케팅 담당자들이 이제 할 새로운 업무잖아요.
음, 그죠. 아,
그들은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지 않는데, 왜냐하면 지금 숙취 해소제는 복용하면은 반드시 숙취라는 증상이 개선되는 결과가 약처럼 이 인과관계가 확인된 약이 아니잖아요.
음, 네, 네.
식품이잖아요. 그러니까 술이 깬다고 보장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 아무리 입증이 되더라도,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이런 이 어, 기타 가공품이라는 성격 자체는 변하지가 않는데 여기다가 숙취해소제를 너무 강조하면은 인체 적용 시험을 했다고 너무 강조하면은 이 소비자들이 먹었는데 술이 안 깨는데 이 거짓말인데 뭐 환불해줘야 되겠는데 오히려 이렇게 항의할 가능성을 지금 우려하고 있다고 그래요.
음, 네. <gasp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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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지금도 사실 숙취해소제 업체들은 먹었는데 술 안 깨는데 라는 항의가 뭐 간간히 뭐 들어온다고 그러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이 유명 어떤 대형 숙취해소제를 제조하는 제조업체의 마케팅 부서에서는 당장 내년 일월부터 인체 적용 시험 결과를 바탕으로 숙취해소제를 이제 표기하고 광고하게 되면 어느 선까지 어떻게 마케팅과 광고에 활용해야 될지 고민이 많다고 그럽니다.
네. 음. 음. 어.
이 적정한 선을 찾아내야지 되는 거겠죠.
음. 약간 어느 제품이든 마케팅 광고가 중요하지만 진짜 그만큼 예, 어렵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쉬운 게 없죠. 네. 네.
네, 오늘은 이제 숙취해소제 시장에 대해 들어봤는데요.
네.
이천이십오 년, 이제 내년에 숙취해소제 시장이 또 어떻게 변할지 뭔가 궁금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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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선 올 연말 다가오는 송년회 시즌에 숙취해소제 안 드셔도 될 만큼 적당하고 건강한 음주 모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며 AKRadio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